예, 그럼 다음으로 입결, 2024 입결 자료에 대한 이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2022에서 2024까지 대구 경북권 의예와 치의예, 수의예 정시 전형 결과를 보시면, 예, 그 빨간색 글씨를 보시면, 예, 동국대 Y전은 80% 컷입니다. 보시면 경북대 의대가 작년에 경쟁률도 높아졌고 점수도 높아졌죠. 예, 아무래도 의대 쏠림 때문이겠죠. 그럼 치대는 왜 하락했을까요? 예, 치대는 이제 애들이 의대에 대한 관심이 쏠리다 보니까 치대보다는 조금 무리했어. 그러니까 원래 아마 의대 정원 또는 의대 정원을 예상했거나 아니면 뭐 의대를 지원하는 애들은 보통 삼수까지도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치대를 가기보다는 의대에 상향 지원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작년에 치대가 조금 하락하지 않았나. 예, 수의대는 왜 증가했느냐? 수의대는 증가했는 게 이제는 그 의약학 계열 안에서도 의치와 한약수가 따로 놉니다. 그러니까 수의대는 의대나 치대권과는 조금 점수가 낮다 보니까 애초 의대를 바라볼 수 없는 학생들이 지원하다 보니까 점수가 조금 올라가지 않았냐. 그 다음에 우측에 영어 등급 보시면 영어 등급이 작년보다 높아진 이유는, 아니, 재작년보다 작년이 높아진 이유는 당연히 아시겠죠. 작년 1등급 비율이 4.71밖에 안 되다 보니까 1등급 통과자가 많지 않지요. 예, 그 다음에 영남대 의예과 일반에 보시면 제가 이제 100분이라고 했는데 왜 그러냐면 작년에는 수능이 어려웠습니다. 그 수능이 어렵다 보니까 앞에서 보신 것처럼 의대 가는 애들은 당연히 1등급이고 표준 점수로 가는 게 유리하죠. 그 표준 점수로 가는 게 유리하다 보니까 대구 경북권에서는 경북대 말고 다 100분위를 보다 보니까 100분위를 보는 의대들이 전체적으로 하락했습니다. 그럼 대구 카톨릭대는 아니지 않느냐? 근데 대구 카톨릭대는 왜 떨어졌습니까? 라고 하면 대구 카톨릭대는 작년부터 재작년까지는 탐구를 하나 반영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재학생들 중에서 과탐 하나 망치는 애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탐구 하나 반영할 때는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다가 작년부터 탐구를 두 개 반영하면서 경쟁률이 하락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올해는 뭐 아시다시피 전체적으로 정시 모집에서 의예과 331명 증가했고, 대구 경북권은 37명, 대구 경북권 지역인재 33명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지역인재를 노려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치의에는 오히려 정시에서 전국적으로 9명이 감소했습니다. 왜 감소했겠습니까? 아무래도 의대 쏠림 현상이 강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의대 쏠림 현상이 강하다 보니까 정시로 치대나 수의대를 많이 뽑으면 결국 얘들은 다음 해에 반수하는 거죠. 의대 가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치수 정시 감소라고 해놓는 거 보면 의대 쏠림 현상을, 의대 쏠림으로 인해서 반수생이 많아지다 보니까 차라리 우리 그 치대나 수의대에 오고 싶은 애들을 뽑자 해서 수시 모집 인원을 증가시키다 보니까 정시 인원이 감소했습니다. 예, 한의대, 예, 동국대, YG 한의대를 보시면, 예, 동국대는 80%고, 예, 한의대 빨간 것이 한의대는 90% 컷입니다. 예, 이건 뭐 당연히 한의대는, 예, 인기가 요즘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게다가 한의대도 대부분 다 100분위를 보죠. 예. 그럼 동국대는, 예, 동국대도 보면, 예, 인원은 경쟁률은 조금 올라갔지만, 예, 결국은 점수는 내려갔죠. 그죠? 그래서 점수 내려간 이유는 혹시나, 예, 특히 동국대, 예, 한의대는 일반 전형, 예, 서울에서 많이 냅니다. 동국대 YG를 나오면 일산에, 예, 병원이 있기 때문에, 예, 서울 애들이, 예, 공부하러 내려왔다가 서울 쪽 병원으로 돌아가려고 지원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경쟁률은 상승했지만, 예, 아무래도, 예, 뭐 의대로 빠져나가는 인원들 때문에 그 뭐죠? 예, 등급, 아니, 뭐 백분위 컷은 하락하지 않았나 그렇게 추정됩니다. 예, 뭐 원래 한의대도 역시 줄었습니다. 그죠? 예, 경북 한의도 줄었고, 이거는 똑같이 치대와 수의대가 정시인원이 감소한 거와 같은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약학과. 예, 약학과는, 예, 증가했죠. 그러니까, 의치 말고 한약서 중에서는 특히 여학생들이 약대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사실은 대구에서 역사적으로 보면, 예, 영남대 약대가 한 70년 정도의 전통이 있고, 대구 가톨릭대는 과거 효성여대 시절부터 약대가 있었죠. 그래서 사실은 대구 가톨릭대나 영대 약대가 전통은 오래되었지만 이 대학의 leveling에 따라서, 예, 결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예, 경북대나 계대는, 예, 특히 경대는, 경대하고 계명대는 약학과가 생긴 지 얼마 안 됐지만, 예, 아마 경북대에 대한 선호가 높다 보니까 점수가 올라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예, 약학과 역시, 예, 많이 줄었죠. 예, 정시에서, 예, 동일한 현상입니다. 그죠? 수시에서, 예, 원하는 학생들을, 예, 뽑기 위해서 수시 모집 인원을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변화했습니다.
예, 그러면 주요 대학별로 또 한번 보면, 예, 경대가 작년에 정시 모집 인원을 20%로 줄였습니다. 재작년까지 한 30% 되다가 작년부터 이제 정시로 들어온 학생들이 도중에 이탈하는 비율이 높다 보니까 예, 수시 인원을 증가하고 정시 인원을 감소하는 바람에 경쟁률은 상당히 증가했습니다. 그죠? 근데 결국은 최종 입결은 많이 내려갔죠. 결국은 예, 좋은 점수로 합격한 학생들이 아마 수도권으로 빠져나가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예, 뭐, 맹 비슷합니다. 그죠? 윤리교육이나 자율, 행정, 요것만 조금 높아졌고, 그죠? 행정은 뭐, 예, 요즘 뭐, 그죠? 행정과 경영학과가 문과의 가장 대표적인 과목이죠. 그죠? 대표적인 교과죠. 예, 이과는 그래도, 예, 경쟁률, 여기 이과 역시 경쟁률이 증가했는데, 뭐, 생명공학이나 통계, 신소재공학, 기계공학이 조금 올랐습니다. 올랐지만 나머지는 역시 전체적으로 조금 하락했죠. 예, 뭐 아동학부나 식품영양이 하락하는 것은 아무래도 거의 이 학과들이 뭐 좀 낮은 학과이다 보니까 역시 하위권 학과는 경대를 가고 싶은 학생들의 그에 지원율에 따라서 엎치락 뒤치락 하기 때문에 예, 작년에는 아동학부하고 식품영양학과가 좀 높았습니다. 뭐 전자공학과야 뭐 당연히 예, 그래도 경대를 가장 대표하는 학과다 보니까 조금 올랐죠. 예, 자율전공은 당연히 예, 뭐 전자공학과를 가기 힘든 학생들이 예, 자율전공으로 들어와서 예, 좋은 과를 가기 위해서 선호도가 조금 높아지지 않았나. 그래서 입결이 오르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경쟁률을 제가 표시를 잘못했네요. 예, 경쟁률이 예, 제가 예, 저기 보면 예, 아동학부 말고는 전체적으로 증가했는데 제가 색칠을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인문계열처럼 예, 모집 인원을 줄이다 보니까 아동학부 외에는 다 증가했습니다. 경쟁률이. 예. 예, 그럼 다음에 계명대 보시면 예, 계명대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예, 그 100분이 보는 대학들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조금 지원율도 하락했고 예, 경대가 지원율, 경대가 예, 뭐 20%로 줄였는데도 불구하고 그죠? 낙수 효과가 별로 발생하지 못했습니다. 그죠? 예, 경쟁률도 낮고 점수가 많이 하락했습니다. 예, 그만큼 이제 정시의 모집 인원이 많지 않다는 거죠. 그 정시에 예, 지역 학생들의 그 인원이 많다면 경쟁률도 높아지고 입결이 높아지는데 그만큼 정시 지역의 정시 자원들이 많이 남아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죠? 예.
자연 역시 보면 광고 홍보하고 예, 뭐 IR 국제관계 빼고는 대부분 다 입결이 내려갔습니다. 그죠? 예. 뭐 다만 예, 그 자연에서 수학, 통계, 식품영양학, 예, 요런 학과들은 아무래도 예, 약간 낮은 학과다 보니까 계대에 꼭 가고 싶은 애들이 예, 안정적으로 쓰다 보니까 예, 입결이 좀 증가하지 않았나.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거기에다 또 보시면 자연계열은 그래도 예, 그 낙수 효과가 좀 있었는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아무래도 예, 제가 아까 인문과 달리 자연은 경대가 모집 인원을 20%를 줄이다 보니까 뭐 영대 계대로 예, 조금 예, 경대에서 떨어져서 영대 계대에 지원하게 되는 애들이 조금 늘지 않았을까. 그리고 최근에 자연계열 선호 현상이 강하다 보니까 자연계열 인원이 상대적으로 많아서 예, 향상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금오공대도 보시면 금오공대는 예, 계대와 예, 뭐 예, 영대보다는 낮은 대학이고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지만 예, 계대와 예, 뭐 어깨를 예, 견주는 대학이다 보니까 예, 공대는 전반적으로 예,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예. 뭐 산업공학 이런 경우에는 전통공학이라고 보기 좀 어려우니까 그죠? 예, 나머지들은 다 높습니다. 그죠? 전자나 기계, 우리 예, 뭐 소프트웨어도 그렇고 예, 뭐 대부분 예, 금오공대가 입결이 올랐습니다. 예, 지원 경쟁률도 높아졌고 예, 대구교대 보면 예, 교대가 참 예, 힘든 상황입니다. 그죠? 최근에 뭐 교단에 여러 가지 힘든 점이 많다 보니까 교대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데 작년에 인원 경쟁률이 상당히 올랐죠. 근데 경쟁률은 올랐는데 입결은 재작년에 비해서 상당히 내려갔습니다. 즉 뭐냐면 이 경쟁률은 예전에 대구 교대에 갈 만한 성적대 애들이 아니라 그보다 떨어지는 애들이, 성적이 떨어지는 애들이 교대에 지원하다 보니까 경쟁률은 늘었지만 지원 점수는 하락했다. 예. 이런 뭐 교대에 대한 지원율은 계속 비슷한 현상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참고로 뭐 대구교대뿐만 아니고 다른 데도 보시면 이화여대 초등하고 예, 전주교대 말고는 대부분 다 입결이 100분위 평균 봤을 때 국수탄 100분위를 예, 국수탄 100분위가 300인데 뭐 100으로 평균 냈을 때 보면 다 하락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보시면 충원인을 보시면 예, 경인교대 같은 경우는 뭐 예, 124번, 예. 그 다음에 춘천교대도 80번까지.
예. 전주교대도 55분, 예, 상당히 많이 돌죠. 모집 인원도 보시면, 예, 그래서 원래 이제 그 교대에서 이제 점수 하락을 막기 위해서 원래 보면, 예, 상당수를, 예, 수시로 보냈습니다. 예, 모집 인원을 한 12% 예, 줄였죠. 그죠? 모집 인원을 12% 줄이기도 했고, 또 많은 수를 가능하면 수시로, 예, 수시에서 뽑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시 인원이 상당히 줄었습니다. 뭐 그렇더라도, 예, 입결이 많이 올라갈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뭐 저희 학교에서도 보면 교대를 지원해 보겠다고 하는 학생이 상담 받는 경우가, 물론 저희는 남학교이기도 하지만 교대 지원 상담은 아직 잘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인원을 줄였다고는 하지만 쉽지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뭐 교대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정시를 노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 예, 뭐 좀 특이한 것들, 뭐 이화여대는 아무래도 이제 이화여대 자체가, 예, 초등교육은 있지만 표준 점수 플러스 변표를 보고, 예, 백분위 보거나 표준 점수를 봅니다. 그럼 또 중간에 아래 보시면, 예, 가산점을 주는 데도 있고, 또 과탐에 제주대는 여전히 가산점을 주죠. 그리고 이제 교대의 특징은, 예, 뭐 마지막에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이 정시인데도 면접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대를 지원하려고 하는 애들은 뭐 지원 동기를 비롯해서 교직관 등에 대한 면접 준비가 필요합니다. 예, 영남대, 예, 영남대도 역시 문과는 앞에 뭐 계명대 보셨는 것처럼 영남대도 문과는 지금, 예, 하락했죠. 예, 아무래도, 예, 최근 경향이 자연계 이과 쏠림 현상이 있다 보니까 자연계열, 아니 문과 계열 학과들은 입결이 조금 낮아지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영남대 인문 경쟁률이 감소하는 게, 예, 첫 번째는, 예, 학령기 인구 감소고, 두 번째는, 예, 자연계 쏠림 현상 때문이지 않을까. 근데 원래는, 예, 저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응시자도 증가한 데다가 사탐 선택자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상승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작년 거 보고 너무 만만하게 덤비시면 안 됩니다. 그죠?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도 예상하시고 지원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공 자율 선택학부는, 예, 이게 이제 인문으로 이제 구분되어 있었지만, 예, 뭐 원래부터는 대부분 다 실제로 인문으로 작년에도 구분은 되어 있지만 입결을 보면 문과에서 한 35%, 자연계열에서 65%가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도 뭐 아마 인문에서도 지원은 할 수 있지만 대다수는 자연계열 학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 자유전공, 인문에서 자유전공 선택을 지원하는 학생들은 점수를 상당히 조금 잘 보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많이 뽑는다고 무조건 들어가서는 탈락할 수도 있습니다. 영남대 보면 수학과 화학과가 올랐고 신소재 화학 5 STEM, 수학이나 화학 5 시스템은 그렇게 인기가 높은 과가 아닌데 점수가 올랐죠. 이유를 보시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학령 인구가 감소했으니까 뭐 영남대 자연계열의 전체적인 경쟁률은 감소할 수밖에 없는데 이것도 역시 응시자 증가로 인해서 상승 가능한데 왜 저런 과들이 이제 높아졌는가를 보면 작년에 학생들이 보니까 이제 경북대가 가나군 학과를 안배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애들이 원서를 썼냐면 경대, 가에 경대, 나의 경대, 다의 영대. 그러니까 뭐 경대, 경대를 약간 상향이나 질렀겠죠. 그러다 보면 재수를 가고 하면 모를까. 하나는 붙어야 되겠다 싶은 애들은 영대도 높은 과를 내기 어렵죠. 그러니까 중위권이나 하위권 학과를 낼 수밖에 없고, 또 반대로 경대를 한 장 쓰고 영대를 두 장 쓰는 애들 같은 경우는 나의 영대가 낮은 과들이죠. 그러니까 뭐 약간 인기가 적은 학과다 보니까 여기는 반드시 붙어야 된다 싶으니까 안정적으로 쓰고, 대신에 영대의 다군의 좋은 과들 상향 지원을 하다 보니까 나군 점수가 올라가죠. 근데 또 다군은 가의 지원 형태, 경경영을 쓰는 애들도 상위권은 많은 애들이 지원할 수가 없고, 나에도 보면 자기 점수대로 내는 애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다군 상위권 학과가 점수 하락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영남대 같은 경우는 이제 인기 학과들은 나군으로 조금 이동하는 게 뭐 대학으로서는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 원래도 이런 지원 패턴이 있다는 걸 보시고 한번 잘 배팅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는 하락했죠. 컴퓨터공학과, 뭐 미래자동차공학 이런 인기학과인데 많이 하락했죠. 컴퓨터공학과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약간은 펑크가 났다고 볼 수도 있었습니다, 작년에. 그럼 세 번째 꼭지인 주요 2025 주요 학과 지원 가능 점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의대 일반, 예, 지역 22명과 6명을 뽑는데, 저희 대구 진협에서 예상하는, 예, 표점은 408점. 예, 지역 인재가 사실 조금 작년 같은 경우는 한 1, 2점 낮았는데, 아니죠. 일반적으로는 지역 인재가 1, 2점 낮는데, 경대는 지역 인재를 원래 처음 만들었고, 인원도 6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는 같이 줘야 된다. 참고로 괄호 안에 있는 421점은 작년에 저희가 제시했던 표준 점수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표준 점수가 많이 내려갔죠. 예, 그 다음에 치의대는 모집 인원이 작년보다 6명 줄었습니다. 예, 그래서 한 404점 예상하고 있고, 예, 계명대도 보면, 일반은 4명 줄어서 20명, 지역은 예, 20명 신설돼서 20명, 저희는 100분위를 같이 줬습니다. 대가대는 예, 역시 한 5명 정도가 증가했죠. 예. 그 다음에 동국대 Y즈는 보시면, 예, 일반은 5명 증가했고, 지역 인재는 2명 정도 되는데, 동국대 Y즈는 그게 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인재가 있고 경북 지역 인재가 있는데, 경북 지역 인재가 얼마나 이월될지 한번 두고 봐야 되겠죠. 예, 영남대도 저희가 예, 이렇게 인원 변화가 있고 일반 전형 지역 인재 점수는 같이 주고 있습니다. 예, 뭐 약학, 한의예, 수의에도 한번 보시면, 약학 보시면 작년보다 한 명 늘었고, 예, 표점으로 399, 예, 작년보다는 한 9점 정도 하락했습니다. 그죠? 예, 뭐 수의에는 역시 예, 모집 인원을 반토막 내놨습니다. 원래 수의회가 점수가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예, 계대, 약대 한번 보시고, 예, 대가대도 보시고, 약대는 보시면 지금 현재 영남대만 지역 인재가 있습니다. 그죠? 예, 한의예과는 작년에 동국대가 지역 인재 2명 있었는데 원래는 없어졌습니다. 예, 참고하시고, 예, 자율전공학부, 예, 저희가 점수를 주긴 했는데 참 원래 처음이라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참 알 수는 없습니다. 저희가 자율전공학부를, 그 책자에는 저희가 363점이라고 했는데, 예, 저희가 논의 논의 끝에 너무 낮지 않을까. 예, 뭐 시중 입시사들도 보면 조금 좀 낮게 잡고 있는데, 저희가 예상하기로는 자율전공학부가 인문자연 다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학학계나 사범대학 말고는 다 갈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지원자들이 몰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기계공학과와 같은 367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면 미기 과탐 이런 걸 적어 놓은 거는, 예, 자율전공이지만 사회과학하고 경상대학하고, 예, 자율전공은 인문자연에서 다 올 수 있지만 나머지 지정 과목 있는 것들은, 예, 문과에서 올 수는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나머지 대학 자율전공학부도 한번 보시면 많이 늘었죠. 계대 15명 늘었고, 금오공대가 원래 신설로 85명이나 뽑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렇게, 예, 그 중하위권 대학에 무전공학과가 늘어서, 예, 어떻게 될지, 예, 영대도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죠? 예. 예, 대구교대, 뭐, 예, 전체적으로 보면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교대가 인원 선발 인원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대구교대만 점수를 보면 한 366에서 예, 작년보다는 한 5점 정도 하락하지 않을까. 예. 예, 경영학과 지원 가능 점수는 예, 요렇습니다. 경영학과도 예, 조금씩 줄었는데 밑에 네모 박스에 보면 대구 가톨릭대나 대구대는 이제 학과 단위가 아니고 통합 모집, 단과대 통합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학과별로 점수를 줄 수 없어서 예, 그 통합 예, 단과대 자체가 자체 점수로 이제 백분위 97, 예, 또 대구대는 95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예, 국어교육과는 예, 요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그 대구 가톨릭대와 대구대는 2월인데 왜 점수를 줬느냐? 예, 2월 안 할 수도 있지 않느냐. 예, 사실은 원래는 그래서 2월이라고 적혀 있는 데는 점수를 주면 안 되지만 대구 가톨릭대나 대구대는 예, 항상 2월이 됐기 때문에 예, 원래도 이제 인원수를 알 수 없을 뿐이지 항상 일정한 수의 인원이 2월 됐기 때문에 점수를 부여했습니다. 예, 참고하시고. 예, 뭐 경찰행정학과, 예, 문과에서 가장 또 선호한 과인데, 예, 경일대도 있고, 예, 계명대가 역시 가장 높습니다. 그죠? 예, 대구한의대는 역시 이렇게 인문계열 통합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예, 간호학과, 예, 간호학과는 우리 지역대학에도 대부분 다 있죠. 예, 가장 높은 게 역시 경북대고, 그죠? 그 다음에 백분위로 보면, 예, 계명대가, 예, 그 다음, 그리고 대가대, 그리고, 예, 뭐, 대구대, 그 다음에 대구한의대와 뭐, 경일대가 각과, 예, 동국대와 이제가 좀 높죠. 예, 요렇게 돼 있습니다. 한번 참고하시고. 예, 전자공학과, 예, 경대가 정시에서 많이 줄였습니다. 그래서, 예, 아마, 전자공학과가 정시에서 많이 경쟁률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오공대는 역시 줄여서 자율전공을 만들었죠. 예, 영남대는, 예, 이렇습니다. 대구가톨릭대, 대구대, 예, 통합대학 모집이라서 이 정도 좋습니다. 예, 수학교육과 역시 예, 이렇습니다. 점수 한번 보시면 되고, 예, 책자 보시면 되겠죠. 아, 뭐, 눈으로 보시면 되겠죠. 예, 마지막으로, 예, 정시 지원에서 고려할 변수는, 예, 가장 큰 게 사실 저희가 이렇게 예상 점수를 주고 모집 인원의 변화나 전년도 합격선을 바탕으로 해서 수능 점수를 드렸지만, 학생들이 아, 나는 죽어도 뭐 여기를 쓰겠다, 점수가 부족한데도 지원하겠다, 아니면 저는 뭐 재수하겠다, 뭐 이렇게 해서 과감하게 하겠다면 사실은 저희가 예상 점수가 뭐 맞아 들어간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가장 중요한 것은 지원 경쟁률을 잘 보셔야 되는 거고, 예, 정시 지원 원서 작성에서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대학별 환산 점수를 확인해야 되고, 재도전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예, 그래서 1회 상담, 2회 상담, 재도전하느냐 아니면 합격을 목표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지원 경향을 한번 초점을 주셔야 되겠죠. 예, 어느덧 끝이 났네요. 예, 저는 여기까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험생 여러분 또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